네, 초등학교 탁구대회가 벌어지고 있는 전라남도 장흥군에 있는 체육관입니다. 자, 장흥체육관에서 벌어지고 있는 초등학교 탁구대회. 이제 오늘의 마지막 경기, 남자 6학년 결승전 경기입니다. 인천 남부의 박찬용 선수, 인천 남부초등학교, 그리고 대전 동문초등학교의 반시우 선수의 결승전 경기. 지금 벌써 뭐 5대 0까지 가 있습니다.
네, 박찬용 선수, 네, 강나루 코치님께서 벤치 봐주시고 계시고요.
네, 6대 0까지 가네요. 네. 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김용수 코치님, 대전 동문의 김용수 코치님이 벤치를 봐주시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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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득점하네요. 아, 이제 첫 번째 한 점을 만회하는, 인천 남부인가요? 네, 인천 남부 초등학교. 아, 네.
네, 반시우 선수 굉장히 기본기가 탄탄하고 볼 감각이 이제 뛰어난 선수로 어릴 때부터 이제 계속 이름이 올라오고 있는 선수이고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또 박찬용 선수 같은 경우도 이제 공격을 일단 잘 하는데요. 네, 장점이 코스가 항상 깊어요.
네.
그래서 그게 한번 뚫리면 이제 또, 네, 잘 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아직, 네, 분위기 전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네. 이 박찬용 선수의 경우는, 인천 남부의 박찬용 선수의 경우는 공격이 이제 자기가 잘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상당히 공격적으로 하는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단점이 되게 급해진다라는 단점이 있는데, 반시우 선수 같이 기본기가 탄탄하거나 뭔가 이렇게 안정적인 선수랑 할 때는 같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랠리가 됐을 때 흔들리면 안 됩니다.
네. 아, 반시우 아주 길게 견디긴 했습니다만은 마지막 순간에 넘어가면서 9대 3, 3대 9, 6점 차. 앞싸우기는 박찬용. 아, 반시우 선수입니다.
네, 서비스.
네. 드라이브. 네, 드라이브에 이은 직선 백푸시 성공하는 반시우 선수.
네. 네, 군더더기 없이 경기를 할 때 반시우 선수 굉장히 깔끔하게 볼을 치고 있습니다.
네. 네, 10대 4. 한 점 뺏기는 반시우 선수. 대전 동문. 지금은 박찬용 선수의 모습.
네, 좋아요.
아, 빠르면서 코스가 좋았죠.
네.
박찬용. 한 점 만회 5대 10.
지금 그런 장점이 계속 나와줘야 되거든요.
네.
본인이 잘하는 그 시스템으로 끌어가기 위해서는 서비스라든지 그런 전략적으로 네, 저렇게 쉽게 저런 쉬운 볼을 미스하면 안 되거든요.
네. 네트에 걸리면서. 네. 11대 5. 첫 번째 게임 끝났습니다. 11대 5로 대전 동문의 반시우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남자 6학년 결승전 경기입니다. 벌써 6학년만 돼도 성인 선수 같은 느낌이 드는군요.
아, 네.
네. 동문초등학교 반시우 선수 청색 운동복, 키는 약간 작습니다. 인천 남부의 박찬용 선수 붉은색 운동복을 입고 있고요. 약간 큽니다.
박찬용 진영. 여기는 뭐 계속해서 지금 선수들 아무래도 이승수 선수를 생각 안 할 수가 없겠죠. 네.
네.
초등학교 때부터 이름을 이승수는 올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릴 때부터 이제 그 성인 선수, 성인들과의 무대에서도 많은 두각을 나타냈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우승을 많이 거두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저도 중계방송 많이 해봤습니다만은, 자, 이 선수들 반시우, 박찬용, 이승수 뒤를 잇는 뛰어난 선수들이 줄을 이어줘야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이게 어릴 때부터 쭉 올라온 친구들이 있고 이렇게 중간에 점점 점점 성장하는 또 친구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벌써 그 중학교 경기를 보면요.
네.
많이 또 올라왔거든요.
네.
네, 좋은 선수들이 지금 계속 계속 있기 때문에 네, 탁구가 좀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1대1 동점. 드라이브 직선 성공하는 반시우.
네.
2대1 바로 역전.
지금 반시우 선수의 드라이브 지금 그 자세를 보면 탑스핀 하고 나서도 다음 볼을 위해서 준비가 굉장히 빠른 것을 볼 수 있고요.
네. 네.
네.
서비스 포인트 3대1 1대3. 박찬용의 서비스. 아, 길어요.
그렇죠.
2대3.
네, 박찬용 선수 서비스가 굉장히 좋은 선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그 서비스 넣고 다음 공격까지가 잘 연결되면 또 이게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네. 2대4. 안국희 씨와 함께 여러분께 초등학교 탁구를 중계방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백핸드로 잘 받았는데, 네, 반시우의 범실. 역시 수비가 끈질게 견디면은 이 점수를 따내는군요.
그렇죠.
네. 스매싱 성공하는 반시우. 저걸 로비볼로 잘 받아줘야 역전이 되는데.
그렇죠. 이제 저런 볼 하나하나도 끝까지 이제 포기하는 모습이 아니라 네, 담고 넘어가야 되는데 네.
네. 네. 잘 받고 길어요. 네. 박찬용의 수비가 길면서, 네.
중심이 상대적으로 좀 높고요.
3대6, 6대3. 반시우가 6대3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네, 길었죠?
일단 저 서비스에서는 그래도 득점을 하나씩 꼭 가지고 오는 박찬용 선수이고요.
6대4. 네. 네. 이번엔 너무 쉽게 생각을 했어요. 반시우가 6대4. 아, 조금은 평범한 상황으로 전 생각을 했는데,
네, 이제 네, 드라이브 같은 탑스핀 같은 거를 칠 때, 네, 지금 굉장히 이제 그 많이 역회전이 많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큰 힘을 줬는데 그런 볼이 아닌 경우가 좀 많이 있거든요.
네. 회전 걸다가, 네.
지금 반시우 선수의 지금 볼을 보면 힘을 준 볼이 있고 안 준 볼이 있어요.
그렇군요.
이제 그런 것들을 잘 판단해야 되는 게 또 그 박찬용 선수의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네. 네.
지금 코스 좋습니다.
네. 8대5가 됐습니다. 근데 그 조그만 공 가지고 그거 계속 회전하고 그런 걸 눈에 보여요?
네. 저희는 어느 정도 보이죠.
글쎄 말이에요.
네.
아, 참 대단한 거예요. <laughs> 8대5.
자, 8대 6 계속 따라붙고 있는 박찬용.
이게 바둑처럼 이게 저도 어릴 때는 잘 몰랐어요. 근데 이게 치는 거를 계속 보고 이제 하다 보면 그 한 수를 한 번 더 내다보는 이게 경기를 할 때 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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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까지 좀 생각하고 볼을 치는 것과 아닌 것과는 정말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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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대 7. 자, 갑자기 이 두 번째 게임 중간 지점부터 반시우가 조금 흔들리네요. 이 찬스볼인데. 오, 받았어요.
네.
아, 박찬용 멋지게 받아냈습니다. 보시죠. 이걸 받았어요.
네.
이게 동물적인 감각이죠.
그렇죠.
네. 8대8 동점.
자, 서비스가 어려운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박찬용. 네.
네, 저렇게 득점을 가져가거든요.
역전. 네, 역전시키는 박찬용.
저 서비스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한 점 한 점 저 서비스로 내가 득점을 얻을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들어내거든요.
네, 9대8에서. 아, 네. 또 아주 깊게 드라이브를 걸었는데 성공하는 박찬용.
그렇죠. 그 앞전에는 본인이 서비스를 넣을 때 많은 변화를 주지 않고도 했잖아요.
10대 8.
근데 이번에는 그거를 예측하고 굉장히 많은 변화를 먼저 앞전에 줬기 때문에 저런 드라이브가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네. 8대 10. 네, 9대 10. 자, 반시우가 이제 반격 시작했습니다. 8대 9대 10 한 점 차. 게임 포인트에 몰려있는 반시우 선수. 반시우의 서비스. 유리한데요, 일단은. 아, 드라이브 성공하는 박찬용. 백드라이브 성공. 그래서 11대 9로 두 번째 게임은 박찬용 선수가 승리를 했습니다. 게임 스코어는 1대 1이 됐습니다. 많이 앞섰던 반시우가 11대 9, 9대 11로 끝났습니다. 잠시 후에는 세 번째 단식 경기 들어갑니다.
일단 서비스에서 그 박찬용 선수가 자신감이 이제 점점 붙었기 때문에 서비스 이후에 시스템이 지금 좀 다양화됐거든요.
네. 네.
거기에 반면에 지금 반시우 선수의 지금 서비스라든지 그런 이제 공격적인 그런 면보다 반시우 선수는 지금 거의 랠리로 거의 가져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변화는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11대 5, 9대 11. 반시우 선수로서 1대 1. 반면 박찬용 5대 11로 내줬고 두 번째는 11대 9로 승리를 거두는 박찬용. 그래서 게임 스코어는 1대 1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장흥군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국초등학교 탁구대회 지난 4월 4일에 시작해서 오늘까지 닷새 동안 벌어졌습니다. 장흥체육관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장흥군에 있는 장흥읍의 체육관이 마련되어 있고 이 군내 읍내에는 탐진강이 흐르고 있어서 아주 아름다운 그런 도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게임 들어와 있어서 2대0 앞서 있는 반시우 선수입니다. 주제는 박찬용 선수. 아, 또 벗어났어요.
아, 네.
이 서비스 범시 나왔어요.
서비스. 네.
0대3.
네, 강나루 코치님.
드라이브 또 벗어납니다. 0대4. 게임 스코어가 지금 1대1인데 뭐 쉽게 생각할 수 없는 중요한 세 번째 단식 경기입니다.
네.
승리를 잡을 수 있는 기회인 세 번째 게임 길었어요.
네. 오랜만에 반시우 선수 서비스 변화 지금 주고 있고요.
아, 네. 아, 그래요. 0대5. 5대0 앞서가기는 반시우. 드라이브 빠르게. 아, 두 번째 연속 성공. 잘 받았는데 하나는 박찬용이.
네, 잘 받았지만 중심이 일단은 흐트러졌기 때문에 네.
네. 네. 6대0.
네.
7대0.
일단 리시브에서 이제 겁을 먹지 않고 있기 때문에요.
이거 웬일입니까? 네.
반시우 선수가 이제 박찬용 선수의 서비스에 바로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0대7. 아, 엣지가 또 되네요.
아이고, 엣지.
네. 0대8. 근데 이게 보세요. 지금 반시우 선수가 일단 서비스 놓고 리시버인데 바로 뒤로 물러나지 않습니까? 상대가 어떻게 할 걸 알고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이제 일단 수세에 몰렸기 때문에 네, 이미 공격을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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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대0. 반시우 8대1이 됐습니다. 9대1. 이거는 뭐 앞서가는 반시우나 또는 쫓아가는 박찬용이나 예상을 못했던 점수 아닙니까?
그렇죠?
9대1. 백드라이브. 다시 들어왔어요. 자, 회전 좋고 로빙볼 받았고 다시 강한 것.
회전.
자, 또, 너무 넘어가지 못했습니다. 자, 9대2가 됐습니다. 박찬용의 서비스 2대9에서 빠르게 빠르게 바꾸고 있는 서로 여기서 또 박찬용이 길었네요.
네.
자, 매치 포인트가 1대1 게임 포인트가 되는군요. 게임 스코어는 1대1. 지금 세 번째 게임 10대2 반시우. 짧게 드라이브 네트에 걸리면서 10대3.
10대 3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성공. 11대 3. 세 번째 경기. 네.
네, 반시우 선수가 세 번째부터는 경기의 흐름이 좀 많이 바뀐 게, 네, 선제 공격을 점점 퍼센테이지가 높아졌어요. 공격 잡는 비율이 높아졌고, 그 앞전에는 랠리에 조금 더 치중을 했다면 이번 경기에는 공격을 좀 많이 잡았습니다.
아, 네. 네. 자, 첫 번째 게임은 11대 5로 반시우 승리, 두 번째는 9대 11로 박찬용 승리, 세 번째 게임은 11대 3으로 반시우 승리. 이제 네 번째 게임에 들어가는데 박찬용은 마지막 게임에 몰린 상황이 됐습니다.
선수들만큼 지도자분들이 굉장히 이제 많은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뒤에서 보면서, 아, 이렇게 하면 이길 텐데 라는 것들이 뒤에서 보이시거든요.
그렇죠. 광주 탁구 꿈나무들의 잔치입니다. 초등학교 탁구대회. 이번에도 뭐 멀긴 합니다만은 700여 임원 선수들이 참가를 했지 않습니까?
네.
이 대회에.
<clears throat> 주말 껴서 이제 시합이 있었고요.
네.
이제 지금 결승전 같은 경우는 지금 평일이지만, 네, 이제 주말에는 많은 분들이 오셨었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노벨 문학도시 장흥에서 탁구 꿈나무 대회입니다. 드라이브. 자, 다시 두 번째는 힘이 실렸고 세 번째 로비볼 받아내고 있는, 아, 네.
아, 이런 찬스볼에서.
반시우의 득점.
네.
그렇죠. 여긴 뭐 거의 지금 한점 뺏기도 좋다는 생각으로 물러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받아내면서. 근데 이걸, 아, 근데 사실은 저도 중계방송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만은 제가 게임을 해보면은 저럴 때 뭐 거의 못 받더라고요, 저도.
그럼요. 이게 뜬 볼이 다 찬스볼이 아니거든요.
네.
뜬 볼이지만 찬스볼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떠서 찬스는 맞긴 한데 내 중심하고 벗어난 볼은 찬스볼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갖다 대면은 엉뚱한 데로 공 가더라고요. <laughs> 자, 작전 시간을 요청을 했습니다. 아, 박찬용 선수 쪽에서 작전 시간을 요청해서 뒤제는 인천 남부초등학교의 박찬용 선수, 그리고 청색 대전 동문초등학교의 반시우 선수. 금년에 뭐 탁구 또 국제대회가 또 있죠.
네, 있습니다.
강원도에서.
네, 네. 내년에 있습니다.
아, 내년이 되는군요.
네, 네.
네. 네, 박찬용 득점. 쫓아갔습니다. 1대1 동점인 가운데 반시우의 서비스.
기다렸다가 빠르게 빠른 공을 주고 있는 박찬용.
네.
지금까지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렇죠.
작전 시간 이후에. 아, 범실. 조금 타임을 늦추니까 또 범실 나와요.
그렇죠. 약간 그 공의 그 위치가 백이 아니라 약간 미들 라인으로 왔을 때는 지금 거든요.
네. 네.
그런 찬스볼을 보면 계속 미스를 하고 있어요.
네. 지금도 반시우가 3구에서 이렇게 줬어요.
네. 네, 주고 자꾸 뒤로 물러나거든요.
쳐라. 네. 그렇죠. 그리고 받을 준비를 다 하고 있어요.
오히려 서둘릴 필요 없이 이미 뒤로 떨어졌잖아요.
네.
그러면 중심을 많이 흐트러뜨릴 수 있게 좀 전략을 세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3대3 동점. 반시우의 서비스. 찬스볼에서 아, 잘 받고 있는 박찬용. 랠리가 되는데.
반시우 선수는 지금 거의 힘을 주지 않고 지금 박찬용 선수 혼자 지금 굉장히 많은 그 에너지를 쏟으면서 탁구를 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군요.
반시우 선수는 박찬용 선수의 볼에 대해서 그 힘만 이용해서 코스만 지금 변화시키면서 탁구를 치고 있습니다.
네. 4대3에서 5대3. 마지막 게임에 몰려있는 박찬용. 반시우가 5대3. 박찬용의 서비스. 짧게 코스 바꿨고 가운데로 찬스볼.
네, 전 찬스볼.
네. 네. 득점했어요.
네, 실수했어요.
아, 벗어났군요.
네, 네.
전 득점한 줄 알았어요.
아, 네. <laughs> 범실했습니다.
5대4. 네.
네, 아우, 빠릅니다.
그렇군요. 오히려 어려운 건 득점하는 반시우 선수. 6대4. 2점 차. 반시우의 서비스. 빠르게 빠르게 랠리 끝에 득점하는 반시우 선수. 7대4, 4대7. 인천 남부의 박찬용 선수는 지금 게임스코어 1대2로 뒤져 있는 상황입니다. 5대7, 7대5에서 이제부터는 5대7에서 박찬용의 서비스. 백핸드 푸시 밀어줬는데 그걸 받는 것이 지금 자꾸만 벗어나는데요.
네, 일단은 이 떨어지는 위치 자체가 본인이 생각했던 그 코스보다 지금 좀 깊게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저기서 약간 뒤로 물러나야 되거든요.
네. 네.
공격을 하더라도 그 위치 선점이 중요한데 그 거리 조절이 지금 조금 안 되고 있어요.
네. 자, 로빙볼 정확히 받아내고 있는데 밖으로 나가면서 반시우의 범실. 이래서 8대6, 6대8. 아, 이러면은 어려워지는데요. 9대6이 됐습니다. 드라이브 걸었고 길었어요.
아, 네.
짧게 짧게. 자, 다시 한번 정상적으로.
네, 서두르지 않는 선수가 그렇죠.
네, 한 명은 드라이브, 한 명은 푸시.
아, 네.
그런데 드라이브 걸었던 박찬용이 길었습니다. 아, 10대 7 매치 포인트가 되네요. 반시우가 10대 7 석점을 앞서고 있고 이제 매치 포인트가 됐습니다. 박찬용의 서비스.
다시 네.
네, 성공입니다. 네, 11대 7 승리를 거두는 반시우 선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 대전 동문초등학교의 반시우 선수가 첫 번째 게임은 11대 5로 승리, 두 번째 9대 11로 내줬고 세 번째 11대 3으로 승리, 그리고 지금 네 번째도 반시우 선수가 11대 7로 승리를 거두면서 게임 스코어 3대 1로 대전 동문의 반시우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너무 기뻐하는 모습이 <laughs> 네, 좋네요.
네, 대전 동문초등학교의 반시우 선수가 남자 6학년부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이 장흥체육관에서 벌어진 탁구 경기는 이제 이 경기를 끝으로 다 경기는 다 끝났습니다.
네.
그러면 우승을 거둔 대전 동문의 반시우 선수를 만나보고 그리고 오늘 중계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시우 선수가 초등학교 1학년 때 담임 선생님의 권유로 탁구를 시작하게 됐대요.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지금은 키가 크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럼 1학년 때 어느 정도 그래도 체격이 좋았다는 얘기인데요. 아니면은 몸이, 아, 그렇군요.
뭐, 그럴 수도 있고, 어떤 볼의 감각이 좋았을 수도 있고요. 네, 몸의 차이보다는 어렸을 때 왜 선생님들이 체육 활동을 시켜보거나 그랬을 때, 아, 이 친구는 공 가지고 하는 운동을 잘했을 수도 있는데, 어떤 추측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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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시우 선수한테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떻게 하다가 추천을 받게 됐냐.
네.
네.
자, 우승을 거둔 대전 동문의 반시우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되면은 반시우 선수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적극적인 선수로 알려져 있거든요.
네.
반시우 선수가. 네, 그래서 경기장에서 항상 봐도 항상 밝은 모습으로, 네, 이렇게 다니는 것이 너무 보기 좋고요.
네.
네, 이런 활동적인 성격이 탁구에도 그대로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아, 장흥은 750년 통일신라 천년고찰 보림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흥댐이 옆에 있어가지고 웅장한 장흥댐이 함께 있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고장, 바로 장흥군 장읍에 있는 체육관에서 벌어지고 있는 대회. 이제 모두 다 대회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네, 반시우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네, 준비됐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축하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얼굴이 아주 그냥 너무 좋아서 그런 표정이 나오는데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탁구 시작했어요?
네.
어떻게 하다가 시작했어요?
선생님이 선생님 추천으로.
아, 그래요?
네.
1학년 때 뭘 잘했길래 선생님이 추천해 주실까요?
공놀이.
공놀이.
아, 공 다루는 걸 좋아했군요.
아, 역시 제가 맞췄네요. <laughs> 네.
네.
어떤 공놀이?
피구.
아, 네.
피구.
그건 크잖아요, 공이.
<laughs>
<laughs> 피구 큰 공에서.
뭔가 이렇게 민첩하고 이제 운동신경이 좀 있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담임선생님께서 추천하셨나 봐요.
네.
네. 근데 어땠어요? 탁구 딱 처음에 하니까 뭐 쉬웠어요? 느낌이 어려웠어요? 그때 딱 기억을 떠올려 보면.
어려웠어요.
지금 어때요? <laughs> 지금도 어려워.
지금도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재밌어요?
네.
아유, 어렵지만 재밌죠? <laughs>
네, 그러면 누굴 좋아해요?
네.
어떤 선수를?
장우진,
아, 장우진 선수를 좋아하나요?
아, 네. 장우진 선수 국가대표. 네.
네. 어떤 면이 그 장우진 선수가 좋아요?
중진진
중진 플레이 하는 게,
네.
아.
아, 지금 그러면은 반시우 선수도 약간 중진 플레이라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어떤 플레이를 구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본인 봤을 때?
떨어져서도 하고, 붙어서서도 하고
네. 많이 떨어진다라고 많이 그런 그 얘기는 많이 안 들었어요? <laughs> 오늘 경기 보니까
들었어요.
<laughs> 아.
자꾸 자꾸 떨어지길래. <laughs>
부모님이 좋아하세요?
네.
본인도 좋아하고요.
네.
네. 아, 오늘 1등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무럭무럭 자라서 훌륭한 국가대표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반시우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대전 동문초등학교의 우승자 반시우 선수였습니다. 자, 지난 4월 4일 시작해서 오늘 4월 8일 닷새 동안에 벌어진 전국 초등학교 탁구대회 모든 경기가 끝났습니다. 아, 안국희 씨가 함께 해줬는데요.
네.
또 색다르네요. 이 멀리까지 와서 이렇게 중계를 하다 보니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자, 그러면 다음 대회 또 기회가 된다면 만나보도록 하고 오늘 중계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